쥬쥬월드.
그라프, 와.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에요. 커피향 좋다. 아침을 먹으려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재활용 수건. <laughs> 남편이 뚝딱뚝딱 만들고 있어요. 깔끔. <laughs> 왕깔끔 조주. 사실 남편이 저보다 더 조별난 것 같아요. <laughs> 루이야 하트! 하트! <laughs> 하트 해주세요. 또 한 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하트 해주세요. 하트! 왜 또 안 해줘? <laughs> 어디가? 아니에요. 어이구, 손 조심해야 돼. 손 조심. <laughs> 손 조심. <laughs> 그렇게 좋아 보니? 아빠. 아자. <laughs> 이제 그만. 안녕하세요. 하트, 하트. 음?
여기 있잖아. 이거 찾는 거 아니야? <laughs> 미노띠에서 오늘 실측 방문해 주셨어요.
당연히 작품 행잉이 언제쯤 될까요?
선물도 같이 준비해 주셨어요. <laughs> 저희 작품이 박선기 작가님 작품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게 행잉이 11일이야. 12월 11일.
아, 그러면 저희가 작품이 있을 때, 아, 그러네요.
들어올 때 작품이 있어요. 맞습니다.
저희 주인님 여기에 작품이 우리 그 1층에 박선기 작가님 그 트리처럼 생긴 그런 작품은 아닌데 어쨌든 그런 행잉이 걸릴 거거든요.
네. 아, 네네.
그거 조금 저희 그 동선도 조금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할 때 이제 그냥 이 작품이 없어도 일자로 이렇게 들어오긴 힘들고 좀 이렇게 기울인 상태로 이렇게 들어와서 돌려야 돼요.
아, 오케이. 그럼 세워서 네네. 턴은 문제 없겠죠.
네, 턴하는 거는 문제 없고 이쪽에서 하기 전에 그냥 살짝 동선 한번.
네. 네.
그 소파가 워낙 정말 예쁘고 이렇게 예술 작품처럼 포인트가 되는데 그 위에 이제 리네로제가 딱 있으니까, 아, 리네로제가 아니라 루이스 폴슨이 있으니까 이렇게 너무 시선 둘 데가 많은 것 같아서 쟤를 그냥 뗄까 좀 고민 중이에요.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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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볼슨이, 네. 분산이, 네, 네, 네. 네. 그것도 한번 세팅해보시고 결정하셔도 되니까.
네, 맞아요.
워낙에 초이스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기대돼요, 진짜.
네. 너무 예쁘겠네요. 저희가 최대한 빨리 배송할 수 있게 일단 잡고 고객님하고 통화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향초를 선물로 주셨어요. 짠. 감사합니다. 소떡소떡을 시킨 줄 알았는데 또 꼬치만 시켰어요. 이럴 수가. 잘 먹겠습니다. 간단히 먹으려고 시킨 건데 아, 매워. <laughs> 우리 이모님께서 등갈비랑 반찬들을 내어주셔서 집밥과 패스트푸드. <laughs> 아, 매워. 잘 먹겠습니다.
거칠 거칠 거칠. 이야, 파랑 파랑 파랑. 오, 우와, 옳지. 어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슈, 우와, 뭐지? 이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응. 우와, 딱 붙었다. 어? 어? 뭐지? 헉, 친구가 붙었어. 우와.
짠! 오랜만에 진주 데리러 나왔어요. <laughs> 진주가 이 노래 케이크 노래 틀어달라고 해서. <laughs> 우와! 아이 잘해. 아이 잘해. <laughs> 집에 도착했어요. 친한 언니가 우리 루이 생일이라고. <laughs> 짠! 이모님이 뜯어놓으셨더라고요. <laughs> 친한 언니가 우리 루이 생일을 맞이해서 너무너무 귀여운 <laughs> 책 선물을 해줬어요. 언니가 우리 첫째 진주 생일 때도 이렇게 <laughs> 너무 사랑스러운 책 선물을 해줬었는데 아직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진주가. 어잉? 받았다. 정말 <laughs> 언니의 픽이라서 더 기대가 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따가 소독 깨끗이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보여주려고요. 감동적이에요. 따뜻한 언니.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책 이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응? 우와. 너는 기적이야. 엄마의 말. 와. 우리 이모님께서 우리 아이들 읽을 책을 선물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항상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더 잘해야지. 마마 안녕.
보고.
12달 아이, 그죠?
예, 그 아이의 하나하나 특징을 살려서 말을 지어 이게 했다는 자체가 작가가 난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동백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동백꽃이 사모님 어떻게 떨어진 줄 아세요?
어떻게요?
동백꽃이 나는 한 이파리씩 떨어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이거 탁 떨어지고 한 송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가슴에 피멍이 잘 한다.
한 송이. 음, 음.
그래서 동백 그래가지고 제주도 저기 우리 동백 어렸을 때 동백꽃으로 화관도 만들고 했잖아요.
<laughs>
시집가고 언니들 살 때.
음, 음. 어떻게 찍어? 뿌이. 몽중원에서 이것저것 시켰어요. 소고기 탕수육, 짜장면, 그리고 남편이 사온 붕어빵. 잘 먹겠습니다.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에요. 자연이 만들어낸 그림. <laughs> 예뻐요. 나왔어요. <laughs> 오랜만에 발라드 아닌 추억여행. <laughs> 오늘 아침 일찍 8시 반 지금 머리 커트하고 그리고 점심 전에 미팅 하나 하고 점심 식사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진주 유치원에 보낼 크리스마스 포장해야 되는 게 있어서 책 포장 맡기고 그리고 진주 하원하고 집에 와서 일하고. <laughs> 그래도 오늘은 여유 있는 날이라서 기분이 또 색다른 느낌이에요. 바쁜 날은 또 바쁜 날대로 좋고 여유 있는 날은 여유 있는 날대로 좋고 그 어느 하나 안 좋은 날은 없습니다. 온 김에 메이크업도 받으려고요. 기분 전환. <laughs> 갈 데는 없지만.
조금 정리했는데 단정해졌어.
네. 선물 포장 맡기러 백화점에 도착했어요. 진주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비한 책이에요. 너무 일찍 도착해서 <laughs> 그냥 둘러보다가 바디로션 하나 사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샤넬 와서 바디로션 하나 구매해 가려고요.
짠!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준비해드릴게요.
진주 포장. 너무 예쁘죠? 귀여워.
넘버 5 바디크림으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13만 3천 원 같이 결제해드릴게요.
네. 네. 짠! 크림으로 샀어요. 겨울이니까. 슈. 엄청 무겁네. <laughs>
바로 옆에.
친한 언니들 만나서 이제 밥 먹으려고 해요.
거기 집도 너무 낡아서 이제. 눈사람이네.
김치가 나왔어요. 아, 김치주먹밥 나와. 밥 먹고 어퍼하우스 VIP 라운지에 왔어요.
해주신 분들 선착순으로 이게 변경으로 하시는
아, 나 스타일 아니야? 쥬쥬몬드.
<laughs> 영광입니다. <laughs> 우와!
쥬쥬몬드.
<laughs> 너무 예뻐요, 언니. 와. 짠!
주주문도 어딨어요?
쥬쥬몬드.
너무 예쁘다. 저도 사야겠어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아니, 언니 반지 너무 예쁘다.
내 반지 예쁘지?
응, 뭐예요?
쥬쥬몬드랑 같이 해볼까?
아니, 언니 이거 <laughs>
이거 빼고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와, 소개 좀 해주세요, 언니.
네. 그 땡땡. <laughs>
<laughs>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얘가 예쁘네요.
그라프, 와.
그라프 옆에 쥬쥬몬드.
진짜. 언니 얼마예요, 도대체?
글쎄요.
<laughs>
집 한 채 판 것 같은데.
아니야.
살이 안 빠져, 어떡해?
많이 빠졌는데?
언니 수국 드세요.
나 수국 먹기 시작했어.
<laughs> 아, 진짜요?
응.
이제 빠지실 겁니다. <laughs>
내년엔 해야지.
뭐?
어? 라운딩 같이 나가야지.
나 살부터 뺄게, 일단.
<laughs> 기승전살.
기승전살이야.
언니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내고 이제 진주 하원하러 가려고요. 집에 도착해서 드레스룸에 들어왔는데 깔끔하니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각 맞춰서 아직 정리할 게 그럼에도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정리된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깨끗하게 정돈된 집에 들어올 때 정말 뭔가 포근하고 더 아늑하고 비로소 쉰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정리하고 가꾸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laughs> 진주 하원하고 오자마자 은행 갔다가 치과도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친정엄마랑 같이 갔다 와서 집에 같이 온 김에 식사하고 가려고요. 짠! 잘 먹겠습니다. 우리 이모님께서 끓여주신 곰탕이에요. 푹 구운 곰탕. 정성 가득. 잘 먹겠습니다. 예전에 읽었던 책인데요. 제가 종종 가슴속에 여전히 남아있어서 생각이 나는 문장이 있어요. 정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생각나는 대로 읊어볼게요. 바람이 부는 날에는 먼지가 시원하게 날아가줘서 좋고, 눈이 오는 날은 온 세상이 하얗게 되어서 좋고, 또 햇살이 좋은 날에는 젖은 내 마음이 깨끗하게 말려서 좋다. 한가한 날에는 또 조금 쉬어가서 좋고, 바쁜 날은 시간이 잘 가서 좋다고 말한다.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은 모든 조건에서 좋은 면만을 바라본다. 이 말이 너무 와닿고 정말 아, 맞아. 좋은 면을 바라보면 좋은 면만 보이고 좋은 면들이 모여서 모든 것들이 좋은 시선이 된다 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 엔젤님의 오늘 하루는 어떤 시선이었나요? 알려주세요. 오늘도 함께 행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